저희 조코피TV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T9 필름, 고객의 차도 내 차처럼 꼼꼼하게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랜만에 빨간펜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자, 레이커스와 유타 재즈의 맞대결이 오늘 크립토닷컴 아레나에서 펼쳐졌습니다. 제가 크립토닷컴 아레나를 저희 조코피TV 구독자 30분과 함께 다녀왔는데 경기장이 리뉴얼 했거든요. renovation을 했는데, 야, 전광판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전광판이 정말 몰라보게 좋아졌고 또 앞쪽에 있는 좌석들도 개보수를 했더라고요. 굉장히 경기하기에 또 쾌적한 그런 환경을 구축했다는 이야기와 함께, 자, 스타팅 라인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타 재즈는 콜린 야스턴과 라우리 마카닌, 키온테 조지, 그리고 카일 필리포스키, 그리고 존 콜린스로 구축이 되어 있고요. 오늘 유타 재즈는 워커 케슬러가 또 한 번 빠집니다. 자, 레이커스는 달튼 크넥트, 캠 레디시, 오스틴 리브스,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로 구축이 되어 있는데 루이 하치무라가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달튼 크넥트가 주전으로 뛰고 있는데 주전으로 뛴 경기에서 평균 20점을 넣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레이커스의 약점이었던 이 spacing이 훨씬 더 넓어지고 있어요. 과연 오늘 어땠을지 이 경기 한번 만나보시죠.
Once or twice.
자, 레이커스 오늘 컵 대회이기 때문에 경기장 바닥이 굉장히 노란색으로 잘 물들어져 있습니다.
LeBron James finds a
자, 이번에는 멋진 앤서니 데이비스의 패스, 르브론 제임스의 컷인.
Pure basketball there.
자, 그리고 존 콜린스의 샷을 지금 누가 보려고 그랬냐?
Again, who rakes it away? Good help from Reddish.
캠 레디시가 있고요.
This guy can shoot and 5 to shoot.
자, 초반부터 크넥트가 3점을 커넥트하고 있습니다.
Is looking to get to the
자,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 특유의 동작에 이은 2점.
Once again, comes up with the mismatch on defense.
자, 캠 레디시의 멋진 템포 푸시. 레디시가 주전 오면서 밸런스가 좋아졌어요.
Lakers
그러면서 디엔젤로 러셀을 벤치에서 활용할 수 있게 됐고요. 자, 여기서는 이거 어떤 장면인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He tried to
자, 여기서 콜린 야스턴이 이렇게 고개를 젖힙니다. 그런데 르브론 제임스의 팔꿈치에 맞긴 했어요. 예, 그래서 통증이 좀 있었는데 맞고 나서 좀 수비를 약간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이러면 안 되지만 좀 재밌긴 했습니다. 근데 인스타를 보니까 뭐 올해 플랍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근데 제법 세게 맞았어요.
Look at Sexton.
콜린 섹스턴이 충분히 통증을 호소할 만큼 셌습니다.
He tried to sell rim. AD was there.
아, 그리고 달튼 크넥트의 멋진 컷인, 디러셀의 킬 패스.
The game battling for it. Here's Reeves, tries it again.
자, 지금도 14초가 걸리긴 했습니다만 3점을 확연히 많이 쏘고 있죠.
This time
자, 그리고 이번에도 앤서니 데이비스의 멋진 컷인이 나왔고요.
he went all the way to the rim. Now to Eubanks. I like it.
이번에는 드류 유뱅스의 압둘 자바를 연상케 하는 샷.
Look, here's LeBron. Vincent tries to go through the defense.
자, 빈센트의 좋은 패스, 코로코의 또 득점이 나왔고요.
Quarter for the Lakers continue their dominance, 31-16.
자, 라우리 마카넨이 좀 더 활약을 해줄 필요가 있는 유타입니다.
Koloko the score.
자, 이런 패턴 한번 볼게요.
Vincent for three.
게이브 빈센트가 올 시즌에 3점이 정말 무지막지하게 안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자, 보시면 여기서 지금 이 big man 코로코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 디러셀은 up screen을 걸어줍니다. 그러면 두 가지를 우리를 노릴 수 있는 거죠. 자, 스위치가 됐을 때 얘가 big man으로서 롤 들어가기 더 좋을 수 있고, 또 르브론 제임스가 이렇게 up screen을 세우게 되면 방향 설정을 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르브론 제임스의 동선을 왼쪽이나 오른쪽 아무 때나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르브론 제임스는 two-hand로, 왜냐하면 점프해서 오버패스를 하면 패스가 굉장히 빠르게 갈 수 있죠. 내 가슴에서 체스트 패스하는 것보다 점프를 해서 빡 뿌리는 게, 오버헤드로 빡 뿌리는 게 패스가 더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르브론 제임스는 스크린을 활용하지 않고 빈센트가 비어있는 걸 봅니다. 왜냐? 코로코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paint zone으로 수비가 전부 다 수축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3점 라인은 어떻게 될까요? 팽창되는 거죠. 그래서 spacing이 된다는 겁니다.
Logo to scoreboard. Vincent with three.
자, 석점 들어가면서 35대 24.
Return block in the corner. Knocks down the three.
자, 이번에는 조던 클락슨이 유뱅스의 스크린 받고 two-man game, 그리고 디러셀이 잘 빠져들어가면서 inbound 패스.
Clarkson behind the arc. Underneath. Double
자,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clear side 만들면서 jab step에 이은 2점.
Now LeBron James over Markkanen. Catch and shoot three by Markkanen.
자, 스크린 잘 지금은 네, 자니 주쟁의 득점. 자니 주쟁도 오프시즌 연장계약 맺었죠.
Reaves down the middle he goes.
와, 이것도 참 오스틴 리브스 유려합니다.
Defenders a good one too in red.
그쵸?
Lob
그리고 달튼 크넥트는 운동 능력이 좋은 198cm짜리 백인 슈터입니다.
Is
자, AD의 득점.
See coming up for Thanksgiving.
그리고 존 콜린스가 이번에는 인사이드에서 마무리했고요.
Collins says, don't think so. He'll take this instead over
자, 이런 장면 한번 볼게요. 유타 재즈의 공격. 자, 맥스 크리스티가 수비수로 나왔는데, 자, 보통은 이렇게 스크린을 받고 요렇게 돌아서 나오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Thanksgiving.
왜냐? 비좁습니다. 굉장히 비좁고, 그 다음에 3점 라인과 이 사이드 라인의 폭이 1m가 되지 않아요. 상당히 좁습니다. 선수들의 발이 얼마인가요? 300mm가 넘죠. 그렇다면 폭이 진짜 한 70cm밖에 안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two-man game, handoff, 그 다음에 shuffle 패스는 거의 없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자, 보시면 스크린 맞고 여기서 둘이서 대화가 안 됐던 거죠.
Collins says,
달튼 크넥트랑 맥스 크리스티랑. 그런데 이거는 이 멍청한 젊은이 둘이가 수비를 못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 이 위치에서의 two-man game 그리고 혹은 뭐 handoff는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오히려 여기서 칭찬해주고 싶은 건 뭐 콜린 야선이 잘 넣긴 했습니다만 또 존 콜린스가 굉장히 스크린을 잘 걸어줬지만 맥스 크리스티의 수비를 향한 집념이에요. 자, 보시면 완전히 갇혔지만 이렇게 컨테스트 해주잖아요. 이렇게 되면 contested shot이 되는 거죠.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
take this instead over Christie. Way AD quickly to LeBron.
자, 그리고 이 쿼터 이제 마무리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르브론과 AD의 alley-oop.
Here comes James.
자, 유타 재즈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수비가 얼마나 엉망인지 나오죠. 엑스트라 패스, 추가 패스, 하키 어시스트 계속 나오고요. 자, 이런 장면 보면 르브론 제임스는 진짜 은퇴하려면 멀었어.
On the offensive glass.
그리고 롤 타이밍을 잘 들어갔고요.
And one, Davis.
후반 시작과 동시에 득점. 자, 그리고 자, 이때부터 달튼 크넥트가 3점을 또 connect하기 시작합니다.
James corner catch, shoot. In many contests, the Utah Jazz, they hosted the first knockout game.
자, 석점 터뜨리는 키온테 조지. 자, 이런 공격도 한번 볼게요. 르브론 제임스는 아직까지도 크고 강력합니다. 우리 남자들 크고 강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보시면 spot up 공격이죠. AD와 그 다음에 오스틴 리브스의 pick and roll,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선수를 우리는 spot up shooter라고 칭하죠. 그래서 two-man game에서 3대3 액션으로 범위가 넓어집니다. 자, 그런데 르브론 제임스가 여기서 서서 3점 던질 수도 있죠. 그런데 보시면 르브론을 막아야 될 라우리 마카넨이 여기에 성벽을 치고 있습니다. 이거는 결국에는 네일을 압박해서 얘가 못 들어오게끔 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르브론 제임스가 여기 서 있을 수도 있지만 바로 go and catch.
달려가서 잡는 그런 동작을 하는 거죠. 볼까요?
They hosted the game.
달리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내 운동 능력과 스피드를 그대로 반영할 수 있다는 거죠. 르브론 제임스가 공이 없는 움직임도 나쁘지 않은 선수라는 거.
Straight away, he's finally got a three.
자, 그리고 르브론과 AD의 two-man game 거의 뭐 존 스탁턴 칼 말론이고요. 자, 유타 재즈에서는 존 콜린스가 시즌 초반부터 잘해주고 있습니다.
Here is Collins.
이제 마카닌이 살아나야 되는데 왼손 레이업, 쿠민가 인줄.
Down to 11.
자, 그리고 달튼 크넥트 석점. 자, 이번에도 달튼, 야, 코디 윌리엄스 뭐 하는 거야? 크넥트를 막아야지. 너랑 같은 루키 아니야? 자, 이번에도 여기서 보시면 알짱알짱 됩니다. 근데 크넥트가 그 전에 지금 3점 두세 개 넣었잖아. hot hand잖아. 붙어야지, 코디야. 안 그래? 자, 이번에는 코디 상대로 루키를 상대로 루키가 석점. 이번에는 스크린 어웨이 통해서 와, 미쳤습니다. 크넥트. 그리고 또 석점. 야, 진짜 지난 시즌 제일런 후드 쉬피노에게 받았던 그 상처를 달튼 크넥트가 완벽하게 메워줍니다.
That was just beautifully done.
자, 이쯤 되면서 이제 경기가 터지나 했는데 그래도 유타 재즈가 차근차근 따라갔고요. 필리포스키의 floater, 그리고 존 콜린스가 외곽으로 pop out 하면서 석점, stretch big이죠. 자, 섹스턴과 키온테 조지.
All the way, Cam. It's a 10-point game.
자, 하지만 레이커스는 데이비스라는 최고의 해결사가 있죠.
They're going to try a dancing on the outside.
자, 먼 군 부르면서 10점 차. 자, 르브론 제임스 왼쪽 돌파 이후에 멀어지면서 뭐 20대 전성기와 다르지 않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Game. He's performed.
자, 다시 한번 3점을 터뜨렸고요. 존 콜린스가 스텝의 스피드를 죽이면서 fucking and one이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테크니컬 안 먹었고요. 자, 핀란드의 자랑 라우리 마카넨의 2점이 나왔습니다만, 자, 오스틴 리브스. 자, 이런 플레이를 보면 오스틴 리브스가 이런 동작을 잘하거든요. 자, 보시면, 자, 여기서 공 잡죠. 공 잡고 나서 어떤 동작 때문에 존 콜린스 속은 걸까요, 여러분? 한번 유추해 봅시다. 두 손으로 잡았죠? 그 다음에 르브론 제임스가 이렇게 around 올 거잖아요. 그러면 리턴 패스를 하겠지, handoff를 하겠지, 요렇게 shuffle 패스를 하겠지라고 존 콜린스를 예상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여기서 오스틴 리브스 스텝 보세요. 이거 동농에서 많이 써보십시오. 자, 여기서 왼발을 쭉 내밀죠. 왼발 쭉 내밀면서 handoff를 하는 척 하면서 공을 앞쪽으로 빼버립니다. 이렇게 빼버리면서 가기 때문에 존 콜린스가 first step 뺏기는 거예요. 여러분, 동농에서도 많이 활용을 해보십시오. 자, 오른쪽 돌파, 왼손 마무리, 콜린 야스턴. 자, 라우리 마카넨 2점 나왔습니다만, 자, 컵 대회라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예, 골득실이 중요하기 때문에 끝까지 그래도 유타 재즈가 최선을 다한 경기, 6점 차 레이커스의 승리, 유타의 패배로 막이 내렸습니다. 자, 유타에서는 존 콜린스가 16.7 리바운드 맹활약을 했고요. 라우리 마카넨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22득점, 턴오버 없었고요. 그리고 리바운드 8개. 자, 카이 필리포스키 같은 경우에는 뭐 종교 문제, 여자친구 문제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다, 2라운드로 하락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꾸준히 기회는 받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좀 밍숭맹숭해요. 자, 그리고 콜린 야스턴이 오늘은 19점에 어시스트 4개를 기록했고요. 원래 어시스트가 많은 유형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키온테 조지가 웬일인지 오늘 야투 감이 좋았습니다. 야투를 신중하게 던져야 돼요. 그 전까지는 물론 유타 재즈의 윌 하디 감독의 뭐 디자인이라든지 또 유타 재즈의 그런 선수 조합이 문제이긴 했습니다만 키온테 조지도 너무 슛을 마음대로 던졌어요. 근데 오늘은 괜찮았습니다. 18득점, 6어시스트, 더 좋은 건 턴오버 하나였다는 거, 3점도 효율이 괜찮았습니다. 자, 벤치에서는 조던 클락슨이 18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드류 유뱅스가 8득점 8리바운드. 자, 하지만 유타 재즈 여전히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레이커스 지금 컵 대회에서 거의 두 자리 연승이 눈앞인데요. 컵 대회만 되면 뭐 난리가 납니다. 오늘 앤서니 데이비스 잘했죠. 뭐 자유투 4개 놓치긴 했습니다만 26점 14리바운드, 6어시스트, 2스틸, 턴오버 제로입니다. 자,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 트리플 더블 행진은 마감됐지만 더블 더블 26점 12어시스트, 그리고 자유투를 4개를 흘렸지만 더블 더블이었습니다. 레디시는 오늘 수비에서 제 역할을 해냈고 오스틴 리브스도 좋았습니다만 오늘 경기의 주인공은 바로 달튼 크넥트죠. 3점을 계속해서 연결시켰습니다. 오늘 3점 12개 중에 무려 9개. 루키 기록이 바로 지난 시즌 키온테 조지였어요. 동률 기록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요기 페럴이라는 이 댈러스의 아주 키 작은 선수가 있었는데 그 루키 기록과 동률입니다. 오늘 3점 12개 던져서 9개, 오메 37득점. 야, 턴오버 제로였어요. 네, 오늘 달튼 크넥트가 저는 이렇게 무력 시위했다고 봅니다. JJ 레딕 감독님, 우리 spacing을 원해요. 저를 주전으로 쓰세요. 저는 하치무라가 벤치에서 나오는 게 더 맞다고 봐요. 왜냐하면 달튼 크넥트가 오늘처럼 계속 터질 수는 없겠지만, 자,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 공간이 필요한 선수들이에요. 그런데 오스틴 리브스만으로 되겠어요? 근데 디러셀이 내려갔다? 왜? 캠 리디시가 주전으로 올라왔을 때 팀 수비가 좋아지고 약했던 레이커스 벤치에 공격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선수가 디엔젤로 러셀이기 때문에 저는 JJ 레딕 감독의 이 라인업 조정은 기가 막혔다고 봐요. 그렇다면 앤서니 데이비스, 르브론 제임스, 하치무라 빡빡합니다. 르브론이야 슛을 잘 쏘죠. 근데 AD나 하치무라는 뭐 3점을 그렇게 많이 던지거나 능하지 않아요. 크넥트를 넣고 하치무라를 디러셀과 함께 벤치의 세컨 유닛의 일원으로 활용을 한다면 저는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디러셀 오늘 8점에 6어시스트를 기록을 했고요. 뭐 빈센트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오늘 레이커스는 저는 달튼 크넥트가 주전으로 뛰어야 된다라는 그런 레슨을 얻었던 한 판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자, 컵대회만 되면 강해지는 레이커스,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유타 재즈의 대결은 레이커스의 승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달튼 크넥트가 어디까지 성장할지 함께 지켜보시죠. 그리고 14만이 머지 않았는데 여러분 구독을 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구독을 해주시고 또 봐주시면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